이제 집집마다 하나씩은 다 있는 공기청정기 틀어만 놓으면 집안의 공기가 쾌적해진다고 생각하시죠? 공청기 잘못 쓰면 전기세만 나가고 공기는 제대로 청정되지 않는다는 사실. 공기청정기가 단순 장식품이 되지 않는 꿀팁 소개해드릴게요. 첫째, 공기청정기 위치를 잘 잡으세요. 혹시 공간 때문에 벽에 딱 붙여놓고 쓰고 있다면 잘못됐습니다. 공청기는 앞 옆으로 공기를 빨아들이고 위로 내보내는데 벽이랑 붙여두거나 소파 뒤에 숨겨두면 공기가 제대로 순환을 하지 못합니다. 제일 좋은 자리는 거실이나 방 한가운데 최소한 벽에서 30cm 이상 떨어진 곳입니다. 앞이 트여있고 사람이 많이 지나는 동선 근처에 둬야 집안 공기가 계속 돌아다니면서 필터를 한 번씩 거쳐가니까요. 둘째, 공청기 필터 교체 시기 체크하기. 보통 8개월에서 1년 사이로 필터를 교체해야 하는 걸로 알고 계시죠? 하지만 당연하게도 사용 환경에 따라 교체 시기는 달라집니다. 반려동물이 있거나 집 앞에 차가 많이 다니거나 실내 흡연을 하는 경우엔 최소 6개월에 한 번씩 필터를 교체해주세요. 그렇지 않고 공기청정기만 주구장창 틀어놓는다면 돈도 공기도 같이 버리는 겁니다. 공기청정기 관련한 더 많은 꿀팁이 궁금하시다면 가까운 전자랜드 직영점으로 가보세요. 가전 전문 상담가들이 항시 배치되어 있어 어떠한 궁금증이던 전부 해결해줍니다. 마침 전자랜드 직영점에선 공기청정기를 온라인 최저가 수준으로 판매하기도 하니 혹시 공기청정기 교체 시기가 도래했다면 꼭 한번 가봐야겠죠.